안녕하세요. 오늘은 탁상 공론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탁상 공론이란 회의실이나 사무실에서 이론적인 논의만을 하는 현상을 말합니다. 이는 현실과 실제 문제에 대한 토론과 해결책 마련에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탁상 공론의 주요 이유는 의사결정과 실행이 분리된다는 점입니다. 의사결정을 하고 실행하는 사람들 사이에 의사소통이 부족하거나 현장 상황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는 등의 문제로 인해 탁상에서 결정된 계획이 현장에서 효과적으로 실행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또한 탁상 공론은 현장의 의견이나 아이디어를 제대로 반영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현장에서 발생하는 문제나 요구사항을 간과하고 일부 의견만을 반영하여 결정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탁상 공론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먼저 의사결정과 실행을 연결시켜야 합니다. 의사결정자와 실행자 간의 의사소통을 강화하고 현장에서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수용하여 계획을 수립해야 합니다. 또한 현장에서의 경험과 전문성을 존중하고 활용해야 합니다. 현장의 의견을 듣고 존중하며 실제 문제를 경험한 전문가들이 참여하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탁상에서만이 아니라 현장에서의 실험과 실태, 조사 등을 통해 실증적인 데이터를 수집하고 활용해야 합니다. 실제 데이터를 바탕으로 한 결정은 보다 현실적이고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탁상 공론은 현실적인 문제 해결을 방해할 수 있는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의사결정과 실행의 연계성을 강화하고 현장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수용한다면 탁상 공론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함께 현장과 탁상을 연결시켜 더 나은 결정과 실행을 이끌어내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감사합니다.